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42쪽 12장 12강 흥분의 전달. 우리 지난 시간에 흥분의 전도 살펴봤죠. 전도는 하나의 뉴런에서 흥분이 양방향으로 옮겨져 갈 수 있는데, 그러나 자연 상태에서는 역시 한 방향으로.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이 칠판 잠깐 보면, 여기 이제 왼쪽에다가 이렇게 감각 뉴런을 그려놓고 여기 신경세포체가 있었죠. 이 신경세포체 위치 가지고서 감각 뉴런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연합 뉴런, 신경세포체를 대략 동그랗게 그렸고, 여기 이제 이렇게 역시 수상돌기가 있고 축삭돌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운동 뉴런도 역시 이렇게 나타낼게요. 대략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이렇게 뉴런을 연결시켜 놓고 여기 자극을 줬을 때 흥분이 양방향으로 옮겨져 간다. 이것이 전도. 자, 이제 뉴런과 뉴런 사이에서 흥분이 어떻게 옮겨지는가를 볼 건데, 뉴런과 뉴런 사이를 뭐라고 했냐면 시냅스라고 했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요 시냅스 부분을 확대해서 오른쪽에다가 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릴게요. 자, 먼저 결론부터 얘기한다면 흥분은 오른쪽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뉴런을 시냅스 전 뉴런이라고 하죠. 명칭 정도는 기억하셔야 돼요. 시냅스 전 뉴런. 자, 이렇게 해서 가니까 또 앞으로 간다고 해서 이걸 공간적 개념으로 해서 얘를 시냅스 전 뉴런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이건 시간적 개념입니다. 시간적 개념. 그래서 이 왼쪽 뉴런의 성분이 먼저 생겼기 때문에 시냅스 전 뉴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뉴런을 시냅스 후 뉴런이라고 하죠. 물론 이제 여기서 살펴본다면 왼쪽에 있는 녀석이 시냅스 전 뉴런이고 오른쪽에 있는 녀석이 시냅스 후 뉴런이겠죠. 자, 이제 그러니까 지금 요 시냅스 부분을 확대해서 시계 방향으로 그렸기 때문에 저 위에 있는 녀석은 시냅스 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이 될 것이고, 요 아래쪽은 시냅스 후 뉴런의 여기 수상돌기가 되겠죠. 또는 가지돌기라고 합니다.
자, 여기 지금 시냅스 후 뉴런은 아직 흥분이 옮겨져 가지 않은 상태라서 바깥쪽이 플러스 전하를 띠고 안쪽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그리고 이 축삭돌기 말단에는 시냅스 소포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시냅스 소포. 여기서 소포라는 것은 포가 주머니라는 의미입니다. 작은 주머니. 그리고 그 시냅스 소포에는 신경 전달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인체의 경우에 수십 가지의 시냅스, 다시 인체의 경우에 수십 가지 이상의 신경 전달 물질이 있는데 대표적인 거 외우셔야 돼요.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그러니까 시냅스 소포에 지금 여기에서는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수상돌기에는 이온의 통로가 있죠. 이온의 통로. 그런데 그 이온의 통로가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이온의 통로에는 어떤 수용체 단백질이 있는데 요 수용체 단백질 이름이 뭐냐면, 그러니까 누구를 수용하냐면, 누구랑 결합하냐면 아세틸콜린과 결합합니다. 그래서 아세틸콜린 수용체라고 할 수 있겠죠. 단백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여기 이제 이렇게 전도가 축삭돌기 말단까지 도달했다. 이렇게 축삭돌기 말단 부분까지 전도가 일어나면, 다시 말하면 활동 전위가 축삭돌기 말단까지 도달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역시 요 축삭돌기 말단의 그 막이 탈분극되겠죠. 그러면서 요 시냅스 소포가 축삭돌기 막과 융합을 합니다. 요 왼쪽에 있는 녀석을 볼게요. 물론 여러 개 하겠죠. 지금 요 이온 통로도 한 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 있고, 그래서 지금 요 시냅스 소포가 축삭돌기막과 융합을 하고, 그래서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밖으로 내보냅니다. 이렇게 물질 내보내는 것은 절대 확산이 아닙니다. 확산은 농도가 높은 쪽에서 농도가 낮은 쪽으로 이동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나가는 것은 확산이 아니고, 이제 요 기초반 수준을 벗어납니다만 이렇게 주머니를 형성해서 밖으로 물질을 내보내는 것을 외포작용. 주머니를 형성해서 밖으로 내보낸다. 요즘은 뭐라고 부르냐면 세포외 배출이라고 합니다. 세포외 배출. 이것은 막의 변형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이거 나중에 기본반 그리고 심화반에서 자세히 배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냅스라는 것은 전에도 언급했지만 요 축삭돌기 말단 일부분과 그리고 여기 수상돌기 또는 신경세포체 일부분을 포함하는 개념인데, 그래서 여기 그럼 이 축삭돌기와 수상돌기 사이, 다시 말하면 시냅스는 요만큼이 시냅스인 거고, 이만큼이 시냅스인 거고, 지금 여기 틈새, 축삭돌기와 수상돌기의 사이를 시냅스 틈이라고 합니다. 시냅스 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축삭돌기 말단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빠져나가면 여기서는 아세틸콜린이었죠. 그 아세틸콜린이 시냅스 틈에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농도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하죠. 이건 확산이죠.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가니까 확산이고, 그래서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여기서 아세틸콜린이 이렇게 아세틸콜린 수용체에 결합을 합니다. 결합을 하면 이 통로가 열리면서 나트륨 이온의 유입이 일어납니다. 나트륨 유입. 그래서 막전위가 변하고, 그래서 또 역치전위에 도달하게 되면 이제 세포 안쪽이 플러스가 되고 바깥쪽이 마이너스가 되는 탈분극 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그러면서 활동전위가 형성되고 그 활동전위가 쪼르륵 또 이동하게 됩니다. 됐죠? 그러면 같이 뉴런과 뉴런 사이에서 흥분이 옮겨져 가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전달이라고 합니다. 전달. 그런데 이 전달은 반드시 이렇게 일방통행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볼게요. 이렇게 지금 세 개의 뉴런을 연결시켜 놓고 가운데 있는 뉴런의 중간 부분 정도에다가 전기적 자극을 줬을 때 양방향으로 전도가 일어나고, 그러면 이제 전달이 이렇게 축삭돌기에서 그 다음 뉴런의 수상돌기 쪽으로 일어나죠. 전달이. 그러면 여기 왼쪽 부분에서, 왼쪽 시냅스에서는 이 방향으로 전달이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않죠. 왜냐하면 이 지금 전달에는 무엇이 관여하냐면 신경 전달 물질이 관여하는데, 신경 전달 물질은 이와 같이 축삭돌기 말단에서만 분비가 됩니다. 수상돌기 쪽에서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지 않죠. 따라서 이 왼쪽 방향으로는 전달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와 같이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축삭돌기에서 수상돌기 쪽으로만 전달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런 문장을 하나 기억합시다. 아세틸콜린을 전달받는다. 아세틸콜린을 전달받는다. 자, 그래서 전달은 받는다, 받을 수. 물론 아까 그 수상돌기가 이 받을 숫자가 아니죠. 나무 숫자를 썼죠. 그래서 수상돌기가 받는다 라고 기억을 합시다. 아세틸콜린을 수상돌기가 받는다. 그래서 전달이 축삭돌기에서 그 다음 뉴런의 수상돌기 쪽으로 일어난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이 아세틸콜린이 결합해 있으면 계속 신호를 주게 되죠. 그래서 신호 한번 주고는 이제 곧 이 아세틸콜린이 떨어져 나가겠죠. 심한 내용이긴 한데 이 아세틸콜린은 분해되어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 아세틸콜린을 분해하는 효소를 참고하시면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 아세틸콜린 에스터라제라고 발음해도 되고 에스테라제라고 아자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아세틸콜린 물론 이제 미국식으로 발음하면 아세틸콜린 esterase, 요 ase가 효소를 의미하죠. ase가 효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가 아세틸콜린을 분해하면서 그럼 아세틸콜린 떨어져 나가고 그 아세틸콜린이 다시 축삭돌기로 들어갑니다. 물론 이 분해된 것이, 아세틸콜린 분해된 것이, 그러나 그 아세틸콜린 분해된 것은 여기에 활동 전위를 유발하지 못하죠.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전도 속도와 전달 속도를 비교해 보면 누가 더 빠를까? 전도는 전기적 신호로 쭉 가는 거죠. 나트륨 이온이 쭉 이동하면서 전기적 신호로 가는 거고, 그런데 여기에서는 지금 요 전달 요 부분 생각하면 요 시냅스 소포가 축삭돌기막과 융합해야 되고 내보내야 되고 이동해야 되고 수용체에 결합해야 되고 다시 이온 통로를 열어야 되고 당연히 시간이 더 걸리겠죠. 자, 그러니까 이와 같이 자, 수상돌기 생략할게요. 수상돌기 생략하고 그러는데, 자, 이렇게 하나의 뉴런으로 돼 있고 지금 같은 거리를 갈 때 하나의 뉴런으로 돼 있다. 이건 두 개의 뉴런으로 돼 있다. 그럼 여기서 출발해서 쭉 이렇게 흥분을 옮겨줄 때 누가 빠르겠어? 위아래 당연히 위. 여기 전달하는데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자, 43쪽에 1번 문제 봅니다. <clears throat> 그림은 시냅스에서 흥분이 전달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가는 시냅스 전 뉴런의 축삭돌기고 나는 시냅스 후 뉴런의 수상돌기 일부분이 되겠죠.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축삭돌기 말단에 작은 동그라미가 여러 개 그려져 있죠. 그것이 무엇? 시냅스 소포. 그리고 시냅스 소포에는 신경 전달 물질이 들어있다. 대표적인 거 아세틸콜린. 그래서 그 시냅스 소포가 축삭돌기 막과 융합, 이것은 막의 변형에 의해서 일어나죠. 그리고 이제 내보낸 다음에 시냅스 틈을 통해서 이동하는 것은 확산. 그리고 그 아세틸콜린이 수상돌기막에 있는 그 그림에서는 까만색으로 작은 동그라미 그려놨죠. 까만색으로 조금 크게 그려놨죠. 그 녀석이 아세틸콜린 수용체. 그래서 아세틸콜린 수용체에 아세틸콜린이 결합하면서, 물론 이 그림에 구체적으로 나타내지 않았지만 아까 설명한 것처럼 나트륨 통로를 열게 되고 그 나트륨 통로를 통해서 나트륨이 유입되면서 막전위가 상승하는 탈분극 현상이 일어나죠. 이어서 이제 재분극도 일어나고 하면서 흥분이 옮겨져 가겠죠.
자, 1번. 자, 지금 틀린 걸 찾습니다. 1번 신경 전달 물질은 가지돌기 말단에서 분비되는 것이 아니라 축삭돌기 말단에서 분비된다. 따라서 1번 바로 답이고, 2번 신경 전달 물질은 나의 탈분극에 관여한다. 맞죠? 3번 시냅스에서의 흥분은 반드시 가에서 나로, 즉 다시 말하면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시냅스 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시냅스 후 뉴런의 수상돌기 쪽으로 전달된다. 4번 시냅스에서 흥분의 전달은 뉴런에서 흥분의 전도 속도보다 느리죠. 왜냐하면 전도는 전기적 신호로 가는 거고 전달은 화학적 신호를 통해서. 그래서 4번도 맞는 말. 자, 넘깁니다.